잠금해제 시간입니다. 양지수 모두 오늘 강한 시세 유지해주고 있고요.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들어옵니다. 금융투자의 현물 매수를 자극하고 외국인의 수급 오늘 골고루 다양한 섹터로 퍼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좋은데요. 이 가운데 눈여겨볼 종목들은 무엇이 있을지 종목 전략으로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겠습니다. 임성우 부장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머니맵 통해서 현재 시장 분위기 어떤지 열어보겠습니다. 코스피 쪽의 섹터를 본다면 저 피비알 종목의 강세가 도드라진다라고 볼 수 있으나 코스닥 쪽을 열어보면 그동안 저 피비알을 사기 위해 팔았던 반도체 종목으로 강한 매수가 들어오면서 관련 종목들의 급등 도드라집니다. 연휴 사이에 반도체 관련 뉴스가 굉장히 많았었죠. 오픈 에이아이부터 에이알엠 그리고 티에스엠씨 등의 뉴스가 같이 영향을 주면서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끌어올립니다. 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이상 올라가다 보니까 에이치비엠 혹은 on-device 에이아이 종목들 강한 시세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치피에스피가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가면서 코스닥 시총에서 좀 돋보이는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도 오늘 삼, 사 퍼센트 강한 시세 보여주고 있네요. 하이브리드차 이슈도 있겠지만 아, 외국인의 선물 매수 유입, 결국에는 대형주 단은 조금 더 유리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 피비알 종목 이슈와 같이 맞물려서 대형주 전반의 강세, 어, 자동차, 반도체 고루고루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 시세 본다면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들 시세가 조금 도드라져요. 특히나 상승률 상위권의 디자인하우스 종목들이 골고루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도 관련 종목입니다. 열어보도록 하죠. 잠금해제 첫 번째 종목은 디자인하우스 내 에이디테크놀로지, 대세는 에이아이 custom 칩 포인트 잡아가겠습니다. 결국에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관심도가 집중되고 빅테크가 나만의 반도체 이것을 외치니까 어, 디자인하우스, 아이피, fabless 이렇게 쭉 관심이 연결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 사실 우리 연휴 기간 동안 해외 시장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에이알엠인 것 같아요. 다른 말로 하면은 커스텀 칩이라고 요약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연휴 사이에 사실 세 개 기업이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에이알엠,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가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일단 에이알엠은 뭐 아침에 많은 분들이 리뷰를 이미 해주셨겠지만 저 차트는 어제 오른 거 전날까지 차트라서 이거보다 삼십 퍼센트 더 올랐죠. 그래서 삼 일 동안 두 배가 올란 상황이고, 에이알엠이 이렇게 급등한 이유는 이제 실적 발표를 했고 또 가이던스도 굉장히 높게 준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이제 에이알엠의 실적, 호실적의 근거는 그거였습니다. 클라우드와 자동차 시장에서의 점유율 상승이, 어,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다. 이 부분은 결국 커스텀 칩, 그러니까 맞춤형 칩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엔비디아도 맞춤형 에이아이 칩 시장을 공략하겠다. 엔비디아는 원래 범용 칩을 하는 회사인데 맞춤형 칩 시장 공략하겠다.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가 자그마치 칠조 달러를 조달을 해서 이제 팹과 각종 인프라를 건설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발표는 세 회사가 했지만 이 엔비디아하고 오픈 에이아이가 한 얘기도 결국은 에이알엠의 생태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 요약하면 에이알엠이 어, 비상하는 그 상황, 이 환경이 조성이 된 것 같은데요.
음.
이 상황에서는 사실 그러면 국내 이제 그 외의 생태계에서 어떤 기업들을 볼 수 있느냐?
네.
제가 봤을 땐 파운드리와 디자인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자인하우스 주식들이 뭐, 뭐 지금 오늘도 많이 오르고는 있는데 일단은 연초에는 조금 쉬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 계기로 다시 한번 주목을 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디자인하우스 세 종목 내에서 왜 에이디 테크놀로지인지를 다음 포인트에서 좀 질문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가온칩스는 뭐 디자인하우스 대장으로 여겨지고 에이직랜드는 티에스엠씨와 좀 더 친한, 어, 종목으로 여겨지고, 그러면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왜 더 좋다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그 말씀하신 이제 삼, 세 개의 디자인 하우스 중에서 사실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시총도 가장 작고 뭐 좀 제일 소외되는 측면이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말, 어, 제 생각에는 일단 과거에 좀 유상증자 했던 뭐 그런 안 좋은 기업들, 약간 그런 기업들이 아직 있고 애널리스트 분들 coverage가 전혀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컨센서스 데이터도 없고 한 그런 상황들이 좀 중복이 되, 중첩이 된 것 같은데요. 그런데 사실 이 회사는 굉장히 경쟁력이 강한 회사입니다. 그 여기 적은 것처럼 국내 디자인하우스 중에 에이알엠의 유일한 토탈 디자인 파트너로 등록이 된 회사고요.
음.
여기 이제 기사 내용 발췌 내용인데 이제 에이알엠의 수석 부사장님이 이제 우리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우리의 토탈 디자인 핵심 설계 파트너라고 이제 언급을 했던, 직접 언급했던 내용이 있고, 그래서 지금 뭐 에이알엠의 이 수혜주가 누구냐를 이제 좀 찾아, 찾는 게 중요한데, 국내에서 유일하게 에이알엠의 파트너다.
네.
그러면 뭐 일단은 직접적으로 이유가 될 수가 있죠.
음.
그리고 이제 이 회사의 뭐 대부분 좀 아실 텐데 이천이십 년 초까지는 티에스엠씨 파트너였습니다.
맞아요.
이제 에이직랜드가 지금 그 자리로 들어간 건데요.
음.
이전까지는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이제 티에스엠씨 파트너였다가 이십 년 말부터 삼성전자의 디자인하우스 솔루션 파트너로 넘어왔죠.
음.
그래서 그 이제 삼성 파운드리가 잘 돼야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 그러면은 이제 삼성 파운드리가 잘 될 것이냐 이거를 이제 체크를 해보면 될 텐데, 사실 지난 한 이, 삼 년간은 삼성 파운드리 좀 암흑기였죠.
네.
뭐 엑시노스 이천이백도 발열 성능, 발열 때문에 되게 문제가 많았고, 그래서 퀄컴도 수주를 끊고 이런 상황이 지난 이, 삼 년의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번에 갤럭시 이십사에 탑재된 갤-, 어, 엑시노스 이천사백의 이 성능 테스트 그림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맨 앞에 스코어를 보시면 퀄컴의 스냅드래곤 이제 최상위 제품의 다음의 스코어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퀄컴의 성능에 거의 근접할 정도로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어, 꽤 잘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얘기는 결국 삼성 파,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삼성 파운드리 사 나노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삼성 파운드리의 수율이나 이런 성능적인 측면이 지난 이, 삼 년간의 암흑기를 뒤로하고 이 회복 국면에 확실히 들어선 게 맞구나, 이거를 유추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 그 삼성 파운드리가 최근에 안 그래도 지난 한 일, 이 년 사이에 중소 칩업체들로부터 수주가 잔수주들이 꽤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예를 들면은 뭐 텐스토렌트라든지 그로크, 뭐 비디안티스, 지멘스 이런 회사들로부터 이제 칩 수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뭐 이런 빅테크들로부터의 수주는 아직 좀 소식이 뭐 아직 안 나오는데, 이 지금 맞춤형 칩 시장이 성장한다는 얘기는 빅테크뿐이 아니라 뭐 굉장히 수많은 중소형 그 맞춤형 칩 설계 업체들이 다들 칩 설계에 뛰어들고 그 그로부터 파운드리 수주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업체들로부터의 수주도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일단 삼성 파운드리의 어, 회복 앞으로 부활을 생각을 해봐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가운데 에이디테크놀로지가 다른 종목 대비 좀 관심을 덜 받는 것을 탈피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포인트를 잡아주신 겁니다. 시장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많은 이들이 뛰어들고 절대적인 큐 자체가 늘어날 여지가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다음 포인트는 그래서 숫자는 이 되겠습니다. 역대급 매출, 실적 부분 좀 얘기 자세히 해주세요.
네, 그 제가 에이디테크놀로지, 굳이 에이디 테크놀로지를 오늘 가져온 이유는 그냥 이 그림 하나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
이게 이제 에이디테크놀로지의 분기별 이제 파란색 바, 바는 아이피 매입액이고요. 어, 오렌지색, 오렌지색 그 선은 이제 매출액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 바, 아이피 매입액이 뭐냐면 이 디자인 하우스들은 프로젝트 수주를 받으면 일단 아이피를 삽니다. 그러니까 아이피를 산다는 얘기는 프로젝트 수주를 받았다는 얘기죠. 반대로 얘기하면.
음흠.
그러니까 아이피 매입을 한 이후에 향후 수개 분기 내에 매출이 올라가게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과거에 이십 년 초에 티에스엠씨의 value chain에서 나왔죠. 그리고 한동안은 매출이 좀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그 잔여 그 프로젝트들을 계속 수행했던 부분들이 계속 매출로 인식이 됐는데, 이제 이십 년 말에 삼성전자 디에스피로 등록이 된 이후로는 삼성전자 마침 하필 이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암흑기가 겹치면서 네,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뚝 떨어졌죠.
음. 뚝 떨어지네요, 매출액이. 네.
그래서 사실 시장에서는 니네 왜 굳이 티에스엠씨에서 떠나가지고 삼성전자로 와서 이 고생을 자처했냐 이런 얘기도 이제 많이 했는데, 어, 아이피 매입액을 보시면은요, 이십삼 년 삼 분기에 굉장히 압도적인 규모의 역대 최대 규모의 아이피 매입을 한 게 공시에 나와, 이게 제가 다트 공시를 보고 만든 자료거든요.
어. 급증했네요. 네. 음흠. 네.
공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전에 매출, 분기 매출 팔백억, 구백억까지 했었는데 이 수준이 조만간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됐다. 예, 이 이상의 매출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됐다라는 게 이제 유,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 이 차트를 가져왔고요.
음.
그 이제 회사에서 가이던스를 좀 줬습니다. 다, 뭐 구체적인 이익 가이던스까지는 안 주셨는데 음.
네.
올해 매출 목표 이천억, 뭐 이십오 년에 매출 목표 삼천억, 그리고 이천삼십 년 일조 이렇게 회사에서 목표를 제시를 했는데 뭐 목표야 뭐 높게 제시할 수 있죠.
음.
누구나 목표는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걸 감안을 해서 봐도, 음, 지금 가온칩스가 이제 시총이 팔, 구천억 되고 이제 에이지랜드가 한 오천억 되는데 지금 에이디테크놀로지 사천억 수준에 머물러 있거든요.
네. 음.
어, 이런 상황은 조금, 어, 그 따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음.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아이피 매입액 차트 직접 작성해서 보여주신 내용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어, 추가적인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일단 사실 지난해 차트만 보면 너무나 좋았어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이제 가온칩스와 에이디테크놀로지 차이를 보면 조금 압도적인 차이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을 메꾸고 올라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일단 오늘 장은 시장 분위기가 이쪽에 쏠려 있다 보니까 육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있어요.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 삼만 원에 임박했습니다. 어, 삼만 삼천 원 넘어가는 가격을 기록하고 나서 쭉 내려왔었는데 그 정도 가격 다시 회복 가능할까요?
예, 저는 좀 넘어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 네, 그래서 저는 목표가 삼만 칠천 원을 제시를 이제 드리는 상황인데, 어, 지금 이제 시장이 막 열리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에이알엠을 중심으로 해서 맞춤형 칩 시장이 이제 에이아이가, 어, 얹어지면서 크게 확대가 되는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는 티에스엠씨를 비롯한 여러 파운드리 업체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지금 디자인하우스는 그 파운드리에 이제 따라가는 업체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 실적과 주가가 동반 상승할 수 있다.
음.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에 대한 포인트 자세하게 잡아주셨어요. 첫 번째 종목이었고요. 다음 종목 열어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사실 부장님 저희 방송 처음 이제 같이 잠금해제 하실 때 인상 깊었던 코멘트가 있는 종목이죠. 엔씨소프트 모든 악재 노출 완료 포인트 잡아가겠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에 이제 엔씨소프트 얘기를 주셨었고 그때 당시에 손절가 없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 시가 기준 칠 퍼센트, 최고가 기준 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엔씨소프트 말씀 주신 가격보다 지금은 올라와 있어요. 오늘 장은 내려감에도 불구하고요. 엔씨소프트에 대한 지금 시점의 해석 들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포인트, 실적에 초점 맞춰 얘기 나눠볼까요?
네. 네. 그때 아마 어, 또 운, 어, 우연찮게 최저점에서 저희가 방송을 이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만 원 이상으로 올라왔다가 실적 발표를 계기로 이제 그날 사 퍼센트 하락하고 오늘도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일단 실적이 아, 좋진 않았어요. 뭐 다들 예상을 했었고 저도 그때 말씀을 실적은 안 좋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영업이익이 삼십구억 원이 나왔는데 컨센서스 백삼십억 이거 대비 하회한 건 큰 의미는 없어요.
음. 네.
왜냐하면 그 전에 이미 많은 애널리스트 분들이 뭐 일, 이십억 단위 이익으로 굉장히 이미 프리뷰 보고서를 써주셨기 때문에 새로운 악재는 아니었고요. 제 생각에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 하락의 이유는 이건 것 같습니다.
음흠.
이제 건물 투자 공시를 했어요. 오천, 오천팔백억을 들여서 이제 분당 쪽이었나요?
어. 네.
그 이미 갖고 있는 부지에 이제 신규 알앤디 사옥을 건설한다는 공시를 그 실적 발표 전날 저녁에 했었거든요. 이제 지금 시장이 이제 저도 사실 포인트로 하나 말씀드렸던 거는 엔씨소프트가 대규모 엠앤에이라든지 이런 투자를 이제 할 것이다. 회사를 변신하기 위한. 근데 어, 건물 짓는다는 공시가 나오니까 사실 좀 김이 샌 거죠. 이제 그런 부분은 다 시장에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음. 네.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요, 이 건물을 지을 계획은 이미 삼 년 전에 잡혀 있었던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이 부지를 매입을 계약을 이미 그때 완료했었고, 그때 이미 제이사호, 그러니까 알앤디 센터를 짓기로 이미 계획이 돼 있던 부분을 이제, 어, 건축에 들어간다라는 이제 얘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어떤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하필 타이밍이 좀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악재로 신규로 해석을 하실 필요는 없다.
음.
이렇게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앞서 잡아주신 모든 악재 재료 노출로 보고 지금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 차트, 뭐 주봉 차트 열어놓고 봐도요. 거의 삼 년 내내 내리막이란 말이죠. 어, 뭐 이렇게 주주분들이 종목 토론방에 이런 얘기합니다. 뭐 방 안에서 호랑이를 키워도 이렇게 물리진 않겠다라는 코멘트를 할 정도로 엔씨소프트에 이제 속된 말로 물려 계신 투자자분들이 너무나 많단 말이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까지 낮아진 주가에 대한 해석 좀 해주세요.
일단 뭐 물려 있는 분들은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지금 이십만 원의 내외의 주가잖아요. 그때 저희 방송 십팔만 팔천 원인데 뭐 지금보다 뭐 십 퍼센트 정도 아래니까 크게 뭐 차이는 안 나는 거거든요.
네. 음흠.
근데 이 정도 상황, 이 회사의 피비알 일 배가 십팔만 원입니다. 근데 게임에 요새 피비알이 관심이 많으신데 사실 게임 엔씨소프트는 현금, 순현금이 일조가 넘는 회사거든요.
게임주. 네.
그리고 국내와 아시아에서 이제 일 위를 하고 있는 게임 아이피를 갖고 있는 회사가 피비알 일 배를 근처까지 갔다라는 얘기는 사실은 더 이상 빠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십만 원에서 뭐 십구만 원 이 정도까지는 감안을 하실 수도 있겠으나 이 수준에서는 사실 추가로 매수를 해야 될 구간이지 추가 여기서 더 빠져, 빠진다고 했을 때 손절을 하시거나 이럴 필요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모든 악재가 다 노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도 나왔고 뭐 건물 짓는다는 공시도 나오고 뭐 이제 더 이상의 악재가 이제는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사실 버티시거나 아니면은 뭐 여력이 있으시다면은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어, 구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 있는데 그 이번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사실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부-, 부정적인 부분들은 이제 포커스, 포커싱이 돼 있어서 좀 지나갔을 수 있는데 긍정적인 부분은 모바일 게임 매출이 하락이 멈췄어요.
음.
이제 큐오큐로 팔 퍼센트 증가했거든요, 사 분기에. 그리고 지금 현금이 이제 일 점 구조 원이 있다고 회사에서 씨에프오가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추가로 유동할 수 있는 자산들이 있다. 이 그러니까 수조 원의 자산을 가지고 어, 엠앤에이에 대한 성과를 올해 안에 어, 시장에 보이겠다.
음.
이런 자신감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이제 조직 구조가 좀 비대하다, 좀 비효율적인 인력이 좀 많다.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자각을 또 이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내에 비용 절감에 대한 구조조정 이런 부분이 많이 나올 것 같고, 또 엠앤에이에 대한 부분이 같이 동시에 이런 상황이 올해 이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에서는 이런 부분이 호재로 반영되기에 되게 편한 주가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다음 포인트와 가격 전략까지 저희 같이 이어가겠습니다. 티엘에 대한 유저들의 어, 반응에 대해 좀 말이 많은데요. 그 관련해서 어, 조금 일축해 주시고 가격까지 주세요.
네. 네. 티엘이 이제 국내에서 이제 실패했죠. 사실 실패한 건데 지난 이월 초에 뭐 했냐면은 티엘에서 첫 공성전을 했습니다. 이제 게임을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 이제 대규모 길드전, 길드끼리 대규모 싸움을 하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이 공성전을 했을 때 국내 유저들도 티엘에 대해서 외면하던 국내 유저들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고요. 어, 공성전 괜찮네라는 반응이 있었고, 특히 해외 유저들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
호평 일색이었는데요.
아, 영어예요.
뭐 영어로 이제 했는데 뭐 대충 요약하면은 이거 글로벌 런칭하면 굉장히 엄청난 성공을 거둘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찾아서 캡처한 사진인데, 하여간 티엘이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네.
그러니까 티엘도 버릴 게 아니다. 물론 제가 생각하는 이제 엔씨의 목표 주가에서 티엘은 사실 플러스 알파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실패해도 크게 이게 빠질 건 없다라고 보는데, 만약에 티엘이 글로벌 런칭 시 성공을 했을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는 목표 주가 이제 삼십육만 원 그때도 드렸고 오늘도 유지를 하는데, 이거보다 사실 훨씬 더 높게 올려 잡아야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티엘을 아직 계속 지켜볼 여지가 있다. 어, 그리고 이 아마존이 이제 퍼블리셔인데요. 스팀에 이 페이지가 오픈이 됐어요.
네.
티엘의 페이지가 이제 조만간 이제 오픈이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엔씨소프트 삼십육만 원의 가격 주셨고 여전히 손절가는 없다. 어, 시장이 우려하는 요소들이 이미 주가에 다 녹아 있다라는 것이고 하방보다는 윗단이 더 열려 있다라는 점을 강조해 주셨네요. 엔씨소프트도 저희 계속 추적하면서 부장님과 전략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리츠증권 도곡지점의 임성우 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